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목이 긴 기린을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살짝 길쭉하게 둥그런 얼굴을 그려주세요. 쭉쭉 긴 목도 그려줄게요. 목 아래 네모난 몸통을 그려요. 얼굴 안에 눈과 입을 그려줄게요. 얼굴 위로 안테나 같은 뿔 두 개를 그려주세요. 귀를 그리고 그 아래 동글동글한 갈기를 이어서 그려주세요. 몸 안에 동그란 무늬를 그려주세요. 몸 밖으로 꼬리를 그리고 아래 네모난 다리 4개를 그려줄게요. 이제 색칠을 해볼게요. 기린 그림 완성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